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자동발사 영어 더글라스 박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볼 표현은 나는 뭐뭐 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무엇 무엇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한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자, 문장 한번 볼까요? 나는 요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난 요리하지 않아도 돼요. 나는 숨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뛰지 않아도 됩니다. 난 늦지 않았어요. 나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그걸 고치지 않아도 돼요. 나는 약을 먹을 필요가 없어요. 자, 마지막. 나는 그 차를 닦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뭐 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것을 영어로 표현해 볼 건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 have to, 지난 시간에 이어서 have to를 좀 기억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게 그죠? have랑 has to를 넣어가지고요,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의미로서 연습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뭐뭐 할 필요가 없어라는 문장을 표현하실 때는 have to랑 has to를 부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have to, has to는요, 조동사가 아니에요. have, has를 하나의 일반 동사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일반 동사 부정할 때 동사 앞에다가 어떤 단어 넣어줬었죠? 혹시 기억나십니까? 굉장히 초반에 배웠던 건데. 그렇죠. don't와 doesn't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자, 단수 삼 인칭 he, she를 위해서는요, doesn't라고 하는 부정어를 넣어줬었고요. 자, 부정이 됐을 때는 동사는 그렇죠, 원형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has to가 have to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결국 요 뜻이 뭐냐면요, don't have to, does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어라는 의미로 변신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많이 착각을 해요. 왜냐하면 have to를 부정했기 때문에 어, 뭐뭐 하지 말아야 돼 이런 의미로 쓰이겠구나라고 우리가 쉽게 착각을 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have to랑 has to가 부정이 되게 되면요, 뭐뭐 할 필요가 없어, 뭐뭐 하지 않아도 돼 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문장 만들 수가 있어요. 나는 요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I don't have to cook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녀로 가볼까요? 그녀는 뛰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She doesn't have to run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자, 외국에서는 트 발음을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don't have to, doesn't have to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도 상관없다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좋아요. 우리가 don't have to, doesn't have to를 이제는 입으로 직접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choing으로 넘어갈게요. 네, 자, 우리가 패턴 장착을 했으니까 우리 echoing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말씀해 주세요. 나는 요리하지 않아도 돼. I don't have to cook.
I don't have to cook. 더 크게. I don't have to cook. 잘했습니다. 다음 문장. 나는 숨지 않아도 돼. 가볼게요. 시작. I don't have to hide. 한 번 더. I don't have to hide. 더 크게. I don't have to hide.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난 안 뛰어도 됩니다. I don't have to run. I don't have to run. 크게. I don't have to run. 네, 잘했습니다. 다음 문장. 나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I don't have to worry. I don't have to worry. 크게. I don't have to worry. 잘했습니다. 다음이요. 나는 그걸 고칠 필요가 없어. I don't have to fix it. I don't have to fix it. I don't have to fix it. 그렇죠. 잘했어요. 다음 문장. 나는 약 안 먹어도 돼요. I don't have to take medicine. I don't have to take medicine. I don't have to take medicine. 잘했습니다. 다음 문장. 나는 그 차를 닦지 않아도 돼. I don't have to wash the car. I don't have to wash the car. 그게 I don't have to wash the car. 잘했습니다.